네, 안녕하세요. 리프리월드 무과금 육성 리니지m 군터 05섭 총사캐리 육성 실시간 36일차 영상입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감기 조심들 하시고, 이게 무과금 육성이다 보니까 뭐 실질적으로 날마다 뭐 찍을 만한 영상들이 <laughs> 많이 없더라고요. 아이고, 그래도 뭐 최대한 뭐 어디서 어떻게 사냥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고요. 현재 보면 이거 수던 에바 왕국 들어오는 그 4층 그 입구에 떨어지는 이 사악한 기운의 구슬모집 역퀘스트에서 이걸 엘리베이터라고 표현들 하시더라고요. 약간 뭐 이렇게 해서 좀 들어오는 방향으로 컨셉을 잡고 하고 있는데, 레벨이 66레벨 방어구가 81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사냥이 매우 힘들어요. 뭐 몇 마리만 모여도 물약이 따라가질 않더라고요. 혹시 키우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비는 보시다시피 뭐 별다른 업을 한 건 없고요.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이건 어차피 뭐 퀘스트로, 아니 뭐 이벤트로 받은 거고, 그래서 아니 뭐 변신이나 인형이 마땅히 괜찮은 것도 없고 뭐 컬렉이 되어져 있는 상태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매우 사냥이 어렵습니다. 보시면 몹을 너무 못 잡아요, 실질적으로. 왜냐면 이 정도 속도로 잡아서는 그닥 아데나를 모으는데도 도움이 되질 않고, 실질적으로 약간 비효율적인 사냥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일하는 도중에 간단하게 눈팅을 할 수 있어서 혹시라도 파템 수정단검이라도 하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돌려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이아를 어느 정도 수급을 좀 해야만 아이템 업그레이드도 좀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도 이 정도까지도 많이 성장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시작할 때 그렇듯 일단 시련 던전을 먼저 깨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른 사냥터를 한번 날라가서 캐릭이 버티는지 못 버티는지, 무과금으로 과연 키울만 하실 수 있는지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짜리 할고무가 있나 나한테? 아니구나. 시련 던전은 개수가 많이 줄어서 너무 좋아요. 저는 이렇게 녹화를 해놓은 거를 이렇게 자동으로 계속 이렇게 클릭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을 해서 사냥을 하고 깨고 있고요. 중간에 텔만 한두 번 해주면 쉽게 깨더라고요. 제가 66레벨 2레벨로 용계를 한번 가봤는데 용계는 아닙니다. <laughs> 진짜 너무 순식간에 죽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변신이 이래서 그런지 작업장이라고 막 죽여요. <laughs> 방법이 없어요. 근데 뭐 죽이지 말라고 이미 죽었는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말해봤자 뭐 그분은 다시 안 죽이겠지만 그냥 그런 거 스트레스 안 받고 게임하기로 했습니다. 리잼은 돈을 쓴 사람과 안 쓴 사람과 신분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게임이에요. 또 그렇게 즐기는 거고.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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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지금 본캐릭의 보조를 80 리셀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한 번씩 몹이 몰려서 죽을 똥 살똥 죽을 똥 살똥 하네요. 뭐 본캐릭이라고 해갖고 엄청 세거나 그러지 않다라고 전에 한번 이야기 드린 적이 있는데, 이 과금을 안 하는 캐릭터들은 한계가 있어요, 확실히.
이제 근데 그런 차이가 없으면 누가 과금을 하겠습니까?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좀 다만 좀 서글프네요. 오, 이거 시던 탑에서 이제 살려줘 소리는 안 들리네요. 전에는 이거 시던 탑하면 막 죽을 똥 살똥 죽을 똥 살똥 했잖아요. 그것만 안 울려도 참 이제 시던도 할만한 거죠. 내일까지 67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원래 저기서는 좀 경쾌한, 달리기에서는 경쾌한 음악이 나와야 되는데 음악이 바뀌었나요? 안 나오네? 사냥을 짧은 시간을 돌리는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무과금으로 80까지 키운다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이게 진짜 쿠폰 같은 거 나오지 않은 이상은 다시는 이거 무과금으로 캐릭을 이렇게 키워야겠다라고 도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시간적으로 현재 그 쿠폰을 쓰는 캐릭들은 이렇게 보통 늦어도 한 50일 정도면 80을 찍지 않을까요? 조금 어느 정도만 돌려주면. 근데 이렇게 원이 무과금으로 차분하게 키우는 캐릭들은 그렇게 갈 수가 없어요. 실질적으로 아데나도 너무 많이 딸리고 최근에 이거 스킬카드 까가지고 토탈업 하나 얻었거든요. 이거 얻고 나니까는 조금 더 사냥은 좀 지탱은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세팅업 이런 것들이 좀 더 돼야만 좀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리고 이 컴백업도 배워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아데나가 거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배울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뽑기를 하는 모습, 이거 옆으로 넘기면서 뽑는 걸 보였었는데 굳이 여기 델로면 되더라고요. 또 상점에서도 사는 것도 좋은 거 나오는 사람들만 좋은 거 나오고 하니까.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이거 보조가 체력의 보조가 부족하다네요. 맞춰줘야죠. 그러면 자, 166내 81방 이걸로 영돈이 가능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안 될 거라고 보는데 그래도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입구가 동쪽 입구니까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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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죄송합니다. 리셋이 힘들구만요. 리셋하고 있는 캐릭들이 전부 다 위태위태해서. 영돈 1층은 그래도 다골 아니면 해볼 수 있겠는데요? 참 영돈 1층 돌려야 되겠다. 영돈 1층이 생각보다 아데나도 훌륭하고, 그리고 다른 던전에 대비했을 때 좀 더 부자인 것 같아요, 용돈이요. 왜냐하면 할파스라든지 철개, 보석 뭐 그런 것들 좀 위주로 좀 나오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오늘은 66렙에 23%거든요. 아마 경험치 따로 먹을 게 없을 건데 봐볼게요. 얼마나 상점에서 또 사줘야 되는 이거 드래곤의 다이아몬드하고, 아이고야, 코인 제작 상자. 요것도 좀 아데나가 좀 여유가 있으면 제일데이도 사놓고 이거 일반 던전 충전소도 사놓고 싶은데 지금은 아직 그럴 만한 여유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도 잘 보셨나요? 현재 뭐 하루에 한 번씩 보여드리고 있는 게 뭐 리프리월드 하루에 경험치 얼마만큼 올랐는지, 이거 약이 유지가 안 돼서 용돈도 뭐 추천할 수 있는 그 지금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당분간은 개밭이나 하인의 늪지대, 이런 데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런 데서 계속 꾸준히 해서 좀 더 spec up을 하고 레벨업, 그러니까 레벨업을 좀 더 해야죠. 레벨업도 좀 더 하고, 그래야만 아무래도 유지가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이거 시즌 패스를 빨리 구매를 해야 돼요. 이게 200만이거든요. 근데 아데나가 너무 부족해서 <laughs> 좀 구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게 먼저냐. 근데 카드 뽑기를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빨리 그냥 좋은 변신이라도 뭐 하나 나오면 그 변신을 해야지. 이거 하도 그러니까 누군가가 죽여서 이거를 갖다가 풀로 지금 사냥을 못 돌리고 있는 것도 조금 그렇고요. 그래서 키우는 재미는 저랩 때 막 레벨업이 막 쉽게 쉽게 될 때는 정말 키우는 재미인데, 이제 점점 지루해지는 시간 타임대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과금 캐릭터는 실질적으로 사냥할 수 있는 곳이 많이 한정적인 데다가 좀 지루한 과정을 많이 거쳐야만 어느 정도 이제 spec up을 필요로, 이제 spec up이 돼서 어느 정도 좀 난이도가 있는 사냥터를 좀 돌릴 수가 있는데, 그 가는 과정까지를 이렇게 날마다 조금씩 이렇게 녹화를 해서 실시간으로 올릴 예정이니까요. 좀 지루하시더라도 좀 한 번씩 지켜봐 주시고요. 그렇게 한 번씩 지켜봐 주실 거면 아무래도 구독과 알림 이런 거 부분을 좀 부탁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 좀 댓글도 좀 부탁드리고, 조언이나 좀 더 열내박이 좋은 장소들 알고 계신 곳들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개밭 이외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거의 개밭과 하인의 늪지대에서만 주력으로 사냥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맞춰져 있는데, 누군가가 좀 더 좋은 곳 추천을 해준다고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한번 돌려보고, 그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그 부분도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체력 회복제가 부족합니다.
리니지M 즐기시는 분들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체력 회복제가.
감사합니다.